청소와 무기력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청소라는 것은 단순히 먼지를 털어내고 물건을 정리하는 행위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청소는 우리의 마음을 정리하고 생각을 정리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삶은 때때로 힘들고 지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무기력감에 빠지곤 합니다. 마치 먼지처럼 쌓여가는 무기력감은 우리의 삶을 흐릿하게 만들고 우리를 방황하게 합니다. 하지만 그런 때 청소를 시작하면 어떨까요? 청소를 하면서 먼지를 털어내듯 무기력감도 하나둘 사라지게 됩니다. 청소를 하면서 우리는 우리의 생각을 정리하게 되고 마음의 안정을 찾게 됩니다. 청소는 무기력감에 맞서는 우리의 작은 반란입니다. 청소를 하면서 우리는 우리의 삶을 다시 찾아가게 됩니다. 청소는 우리에게 새로운 에너지를 주고 우리를 다시 일어나게 합니다. 물론 청소는 힘든 일입니다. 하지만 그 힘든 과정 속에서 우리는 우리의 삶을 다시 찾아가는 힘을 얻게 됩니다. 청소는 우리의 삶을 더욱 밝게 만들어주는 힘이 됩니다. 청소와 무기력의 관계는 그렇습니다. 청소는 우리의 무기력감을 치유하고 우리를 다시 일어나게 합니다. 그래서 청소는 단순한 일상의 작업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바꾸는 힘을 가진 행동입니다. 이렇게 청소와 무기력의 관계를 생각해보니 청소는 참으로 매력적인 행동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당신도 청소를 통해 무기력감을 이겨내보세요. 이것이 청소와 무기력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